좋은 선글라스를 갖고 있는지 알고 싶은가? 태양의 자외선으로 인해 추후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고 싶다면 태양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선글라스를 하나 갖고 있지만 태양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것인지 확실하지 않다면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확인해보자. 좋은 선글라스를 고르는 방법을 알고 나면 추후에 구매할 일을 위해 항상 염두에 두자. 그리고 가까운 사람들에게 알게 된 정보를 공유해보자. 태양으로부터 스스로를 더 잘 보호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모든 정보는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다. 대체로 선글라스를 구매할 때는 항상 안경점에 방문할 것을 권장한다. 이렇게 하면 태양으로부터 눈을 보호하고 확실하게 좋은 품질의 제품을 구매할 수 있다. 그러나 선글라스를 구매할 때는 다음과 같은 사항에 주의를 기울이자. 매우 중요하다. 좋은 선글라스를 고르는 방법. C마크 선글라스가 좋은 제품인지 알고 싶지만 유럽에 거주하고 있다면 제품에서 C 이니셜을 찾아야 한다. 선글라스의 어딘가에 이러한 글자가 적힌 것을 확인할 수 있다. C의 약자는 European Conformity를 의미하고 있으며 좋은 선글라스라는 것을 보증하는 품질 표시이다. 또한 상태가 양호하고 건강에 좋다는 것을 의미하는 법적 규제를 준수하는 제품이라는 것을 나타낸다. CE 마크가 없다면 제품의 품질을 의심해봐야 한다. 아마도 눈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다. 자외선을 차단하는가? 선글라스에 자외선 차단 기능이 없다면 분명히 좋은 제품이 아니다. 단지 미적인 이유만으로 선글라스를 착용해서는 안 된다. 그 대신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기능을 위해 착용해보자. 눈은 항상 햇빛에 노출되어 있다. 따라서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잘 보호하는지를 보장하기 위해 선글라스의 품질에 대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태양 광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지 않으면 건강상의 문제 또는 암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눈에도 똑같은 문제가 나타날 수 있다. 자외선 차단 기능이 없는 선글라스를 착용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일부 문제는 다음과 같다. 눈꺼풀 망막 손상으로 인한 실명, 안구 조직의 비정상적인 성장, 각막 화상, 백내장에 걸리기 쉬운 소인 안구 표면의 염증. 보다시피 눈을 제대로 보호하지 않으면 고통을 받을 수 있다. 이로 인해 태양 광선으로부터 눈을 잘 보호할 수 있도록 안경점에 방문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실제로 눈을 보호하지 않지만 보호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수 있다. 선글라스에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 필터 범주의 번호를 확인하는 것이 한 가지 방법이다. 일반적으로 0, 4 사이의 번호를 갖고 있으며 렌즈가 견딜 수 있는 흡수 정도를 나타낸다. 태양광 선에 노출되거나 스키와 같은 신체 활동을 하는 경우에는 제대로 보호를 할 수 있도록 더 높은 필터 번호가 있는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
검사와 품질 관리 규정을 준수한 제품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품질을 알아낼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다. 이러한 제품의 경우에는 사용을 하기에 안전한지를 알아내기 위해 엄격한 검사와 관리를 통과해야 한다. 선글라스가 이와 같은 기준을 충족하는지 확인할 수 없다면 다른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더 낫다. 추가적인 정보를 살펴보는 것도 중요하다. 안경의 브랜드 이름, 관리 지침 또는 경고 라벨이 있는가? 이러한 정보를 갖고 있지 않다면 제품을 신뢰하면 안 된다. 직접 사용을 해보는 것 또한 선글라스의 품질을 확인하는 좋은 방법이다. 머리가 아프거나 어지럽다면 구매를 피해야 한다. 품질이 좋지 않은 선글라스를 구매하면 눈 건강이 위험에 처하게 될 수 있다.